안녕하세요 여러분, 네딸바입니다. 지난번 영상에서는 AI 누나와 함께 왜 돈은 국가를 필요로 하지 않는가 라는 내용을 다뤘는데요. 대부분은 아마 단 한 번도 의심해 본 적 없는 주제였을 겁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들으셨나요? 이 책을 계속 읽다 보면 지금은 조금 어색할 수도 있는 이런 생각이 또 어떻게 변해 나가는지 지켜보는 것도 흥미로운 포인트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다음 질문이 자연스럽게 떠오릅니다. 돈을 만드는 권한은 누구에게 있는 걸까? 그 권한이란 건 대체 뭘까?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에는 분명히 화폐를 만들 수 있는 권한이라는 것이 존재합니다. 과거 금을 화폐로 쓰던 때처럼 누구나 곡괭이로 땅을 파고 금을 캐는 것과는 달리 아주 한정된 사람들만 돈을 찍을 수 있죠. 근데 지금의 시스템은 어떻게 해서 이런 모습이 된 걸까요? 두 번째 챕터, 누가 돈을 만들 수 있고 누가 만들면 안 되는가? 여기에 그 답이 있는데요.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그러면 출발!
가자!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그러면 이제 챕터 2 할 차례인데요. 챕터 2의 제목은 누가 돈을 만들 수 있고 누가 돈을 만들 수 없는가, 이런 제목이 달려 있습니다. 은행이 돈을 만들어내는 이런 과정 그리고 그 배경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데, 은행이 어떻게 해서 지금과 같은 시스템을 갖게 되었는지 차근차근 설명을 해주시면서 그 시작에는 경제활동에 금화가 사용되던 시절, 그러니까 사람들이 금을 돈으로 사용하던 시절에 사람들이 뭔가 불편함을 느꼈다. 특히 경제활동의 범위가 넓어질수록 불편함들이 등장하기 시작한 거, 여기서부터 얘기를 시작해 주시는데요. 사람들이 어떤 불편함을 느꼈던 걸까요?
챕터 2의 핵심은 은행이 어떻게 돈을 만들어내는 시스템을 갖추게 되었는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 출발점은 사람들이 금화를 돈으로 사용하던 시절의 불편함에서 시작되죠. 우선 금화는 보관이 불편했습니다. 금을 많이 가진 사람들은 그것을 안전하게 보관해야 했는데 집에 쌓아두면 도둑의 표적이 될 위험이 컸어요. 특히 경제활동의 범위가 넓어질수록 이런 보관의 어려움은 점점 더 커졌죠. 또한 이동이 불편했습니다. 금화는 무겁고 부피가 크기 때문에 먼 거리로 운반하기 어려웠습니다. 무역이 활발해질수록 금화를 직접 들고 다니며 거래하는 것은 비효율적이었죠. 이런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 금을 전문적으로 보관해주는 금 보관업자가 등장합니다. 사람들이 금을 맡기면 그 대가로 금 보관증을 발행해 주었죠. 이 금 보관증은 언제든 이걸 가져오면 금을 돌려줄게 라는 약속이었고, 점차 사람들은 직접 금을 주고받기보다 이 보관증을 거래하는 방식을 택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렇게 금 보관증이 유통되면서 이것이 후에 지폐의 기원이 됩니다. 처음에는 단순히 금에 대한 청구권이었지만 이후 은행이 이를 활용해 신용을 창출하는 방식으로 발전해 나가게 됩니다.
처음에는 은행이 단순한 금 보관소 역할을 하다가 종이증서, 일종의 금 영수증이라고 할 수 있죠. 근데 이걸 통해서 사람들이 거래를 하고 은행들은 새로운 기회를 얻게 됐다고 하셨는데 그게 정확히 어떤 의미인가요?
네, 처음에 은행들은 단순히 금 보관소 역할을 했습니다. 사람들이 금을 맡기면 은행은 그 금의 양만큼 금 보관증을 발행해 주었고, 이 보관증은 언제든 은행에서 금으로 바꿀 수 있는 약속이었죠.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흥미로운 일이 발생합니다. 사람들이 금 자체보다 금 보관증을 훨씬 더 편리하게 사용하기 시작한 겁니다. 직접 금을 찾으러 오는 경우가 거의 없었어요. 금 보관증 자체가 시장에서 화폐처럼 기능하게 된 거죠. 이때 은행들은 새로운 기회를 발견했습니다. 사람들이 실제 금을 찾아가지 않는다면 보관된 금보다 더 많은 보관증을 발행할 수도 있지 않을까? 즉, 은행들은 자기들이 실제로 가지고 있는 금보다 더 많은 금 보관증, 일종의 가짜 영수증을 발행하고 이를 필요로 하는 사람들에게 대출해주기 시작했습니다. 이렇게 하면 은행은 단순한 금 보관소가 아니라 대출을 통해 이자를 받으며 돈을 벌 수 있는 금융기관으로 바뀌게 된 거죠. 이것이 신용창출, 부분지급 준비제도의 시작입니다. 은행은 고객들이 맡긴 금보다 훨씬 많은 금 보관증을 유통시키며 사실상 없는 돈을 만들어내는 비즈니스 모델을 구축한 겁니다. 물론 이것은 거대한 위험을 내포하고 있었습니다. 만약 너무 많은 사람들이 한꺼번에 보관된 금을 찾으러 온다면 은행은 모든 고객의 요구를 충족시킬 수 없게 되겠죠. 그래서 은행들은 이 시스템을 유지하기 위해 점점 더 정부와 결탁하여 보호받으려는 방향으로 움직이게 됩니다.
이 부분지급 준비제도, 로스바드 선생님 같은 분들은 이런 시스템을 사기라고까지 표현하시잖아요. 이게 왜 그런 거죠? 여기서 누가 이 사기의 피해자가 되는 건가요?
맞습니다. 로스바드 선생님은 부분 지급 준비 제도를 사기라고 단호하게 규정했죠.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은행이 고객의 돈을 보관한다고 약속해놓고 사실은 그 돈을 다른 사람에게 몰래 빌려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은행이 하는 일을 다른 영역에서 적용해보면 얼마나 황당한지 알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누군가가 금고 보관 서비스를 운영한다고 해놓고 고객이 맡긴 귀금속을 몰래 빌려줬다면, 발레파킹 업체가 고객의 차를 맡아놓고 그 차를 몰래 렌트해주고 있다면, 이런 행위는 분명한 사기이지만 은행이 예금자의 돈을 몰래 빌려주는 것은 합법적으로 허용되고 있습니다. 누가 이 사기의 피해자인가? 1. 예금자는 국민. 예금자들은 은행이 자신의 돈을 안전하게 보관해 줄 거라고 믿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그렇지 않죠. 은행이 대출을 남발하다가 위기가 오면 예금자들이 한꺼번에 돈을 찾으러 왔을 때 뱅크런이 발생합니다. 그리고 은행이 파산하면 예금은 사라지죠. 2. 돈의 구매력이 하락하는 모든 사람. 은행이 대출을 통해 없는 돈을 만들어내면 시중의 화폐량이 증가합니다. 이게 바로 인플레이션이죠. 돈의 가치는 떨어지고 저축하는 사람들은 모르는 사이에 가난해집니다. 3. 나중에 돈을 받는 사람들. 새로 만들어진 돈은 가장 먼저 대출을 받은 사람들이 사용합니다. 그들이 자산, 주식 등을 먼저 매입하면 가격이 오르고 나중에 돈을 받는 사람들은 더 비싼 가격을 지불해야 하죠. 결국 이 시스템은 부자들에게 유리하고 서민들에게 불리한 구조가 됩니다. 결론. 부분 지급 준비 제도는 본질적으로 은행이 존재하지 않는 돈을 창출하는 것이며 이는 사기적 요소를 내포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정부와 중앙은행이 이 시스템을 보호하고 있기 때문에 합법적인 형태로 유지되고 있을 뿐이죠. 이 과정에서 피해를 보는 것은 결국 평범한 시민들입니다.
그렇다면 아까 전에 정부와 결탁하게 된 은행 이런 표현을 해주셨는데 왜 그리고 어떻게 하다 보니까 모든 국가들이 지금처럼 돈 찍어내는 이런 비즈니스, 화폐 발권력을 이용해서 통화량을 늘리는 일에 뛰어들게 된 건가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정치인들은 긴스테를 좋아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정부는 항상 돈이 필요합니다. 복지를 늘리거나 전쟁을 치르거나 인프라를 건설하는 등 지출을 줄이는 선택지는 정치적으로 인기가 없습니다. 하지만 세금을 직접 올리면 국민 반발이 심하죠. 그러면 가장 쉬운 방법이 뭘까요? 바로 화폐 발행입니다. 처음에는 정부가 은행과 협력하는 방식으로 신용을 창출하게 했습니다. 은행이 보유한 금보다 훨씬 많은 예금 증서를 발행하고 정부는 이를 통해 손쉽게 돈을 빌릴 수 있었죠. 하지만 이런 방식도 한계가 있었습니다. 결국 정부들은 이 시스템을 완전히 장악하기 위해 중앙은행을 만들고 법정화폐 시스템으로 전환했습니다. 이제는 정부가 직접 화폐를 발행하고 중앙은행이 이를 뒷받침하며 은행들은 신용 창출을 통해 돈을 계속 늘려가는 구조가 되었습니다. 다시 말해 돈을 찍어낼 수 있는 권력을 가진 정부와 은행이 서로에게 유리한 시스템을 만들어 온 것이죠.
근데 단순히 정치적인 인기를 넘어서서 역사적으로 봤을 때 전쟁이란 건 돈이 정말 많이 드는 사업, 이런 표현도 등장하잖아요. 이런 전쟁이 화폐 정책과 밀접하게 연관이 되어 있다고 하는 이유는 어떤 연유이죠?
전쟁은 역사적으로 가장 비용이 많이 드는 사업이기 때문입니다. 전쟁을 수행하려면 병사들의 급여, 무기 생산, 보급, 외교 자금 등 엄청난 돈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이 돈을 모두 세금으로 충당하려면 국민들의 불만이 폭발하겠죠.
그러다 보니 정부는 전쟁 비용을 충당하는 다른 방법을 찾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 방법이 바로 화폐 발행과 신용 창출입니다. 정부는 금을 보유한 은행들에게 채권을 발행하고 은행들은 이를 담보로 새로운 돈을 찍어냅니다. 특히 전쟁 중에는 지금 당장 돈이 필요하니 미래에 갚겠다는 논리로 신용 창출을 남발하는 일이 반복되었습니다. 대표적인 사례가 영국과 네덜란드입니다. 암스테르담 은행과 영국은행이 바로 전쟁 자금을 조달하기 위해 탄생한 기관들이었죠. 영국은행은 정부가 전쟁 자금을 조달할 수 있도록 대출을 제공했고 그 대가로 국가로부터 화폐 발행권을 얻었습니다. 결국 정부는 전쟁을 수행하기 위해 은행들과 손을 잡고 신용을 남발했고 이는 시간이 지나면서 법정 화폐 시스템으로까지 이어지게 된 겁니다. 즉, 현대의 화폐 시스템은 전쟁을 수행하기 위한 자금 조달 방식에서 출발한 것이고 지금도 여전히 같은 원리로 움직이고 있는 것이죠.
방금 말씀해주신 암스테르담하고 영란은행의 사례는 과거 금본위제 시절의 얘기이고, 그렇다면 과거에 이렇게 은행을 통해서 전쟁 자금을 비롯해서 뭐 복지 지출 등등등 세금 대신에 국가가 지출을 늘릴 수 있는 방법으로 화폐 발행을 선택한 건데, 과거와 지금의 현대 금융 화폐 시스템의 가장 큰 차이점은 뭐가 있을까요?
과거와 현대 금융화폐 시스템의 가장 큰 차이점은 화폐 발행의 물리적 한계가 완전히 사라졌다는 점입니다. 과거에는 은행이 신용을 창출하고 돈을 발행하더라도 금이라는 물리적 한계가 있었습니다. 설령 부분 지급 준비 제도로 신용을 남발해도 사람들이 은행에 몰려가 금으로 바꿔달라고 요구하면 은행은 이를 감당해야 했죠. 즉, 은행이 무리하게 돈을 발행하면 결국 뱅크런이라는 위험이 항상 도사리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현대 금융 시스템에선 이런 물리적 제약이 사라졌습니다. 1971년 닉슨 쇼크 이후 모든 화폐는 100% 정부와 중앙은행이 보증하는 법정 머니가 되었고 이제는 금으로 바꿔줄 필요조차 없습니다. 더 이상 은행이 금 보유량을 신경 쓸 필요도 없고 중앙은행이 필요하면 무제한으로 돈을 찍어낼 수 있는 구조가 된 것이죠. 또 하나 중요한 차이점은 화폐 창출 방식의 변화입니다. 과거에는 국가가 직접 돈을 찍어냈다면 현대 금융 시스템에선 중앙은행이 금리를 조정하고 민간은행들이 대출을 통해 돈을 창출하는 구조로 바뀌었습니다. 즉, 법정 화폐 시스템에서는 은행이 대출을 많이 해줄수록 통화량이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게 됩니다. 결론적으로 현대 금융 시스템은 화폐의 양을 조절하는 자연적 제어 장치가 사라졌고 정부와 은행이 원하는 만큼 통화를 늘릴 수 있는 환경이 되었다는 점에서 과거와 가장 큰 차이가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중앙은행들이 자신을 포지셔닝하는 방식, 어떤 그 단어들을 들어보면 이런 거잖아요. 최종 대부자, lender of last resort, 아니면 궁극의 신용, 그러니까 credit provider, 신용 제공자, 아니면 심지어 뭐 경제 위기가 왔을 때 이걸 구원해주는 구원자.
We put together the pandemic emergency program and then subsequently increased the volume of commitment that we made to the European Union economies, we would be in a devastated situation. So I don't regret.
이렇게 스스로를 포장하면서 지금의 위치를 확보하고 있는데 이거에 대해서 뭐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말씀해 주시죠.
네, 중앙은행들은 자신들을 최종 대부자, 궁극의 신용 제공자, Ultimate Credit Provider, 심지어 경제 위기의 구원자, Savior in Times of Crisis처럼 포장하며 현재의 위치를 정당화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현실을 보면 이건 사실상 문제를 일으킨 당사자가 스스로 해결사 역할을 자처하는 것에 불과합니다. 중앙은행이 존재하는 이유 중 하나는 금융 시스템의 안정을 유지하는 것이라지만 역설적으로 중앙은행이 개입할수록 경제 시스템이 점점 더 불안정해지는 구조가 되어버렸습니다. 왜 그럴까요? 중앙은행이 최종 대부자 역할을 하겠다고 하면 은행들은 리스크를 감수하고 무리한 대출을 늘립니다. 왜냐하면 망할 걱정을 안 해도 되거든요. 중앙은행이 언제든 구제금융을 제공해 줄 테니까요. 그래서 민간은행들은 자본을 충분히 보유할 필요도 없고 더 많은 신용을 창출하면서 부채 기반의 경제를 키우게 됩니다. 그런데 이렇게 시장에 신용이 과잉 공급되면 필연적으로 버블이 형성되고 결국 금융위기가 찾아옵니다. 그러면 중앙은행은 다시 등장해서 우리가 없으면 금융 시스템이 무너진다라며 개입을 정당화하고
Significantly increase the size of the balance sheet because that's all we had. Otherwise, the economy would have collapsed and it would have been even accelerated by a financial crisis.
You had to do it. It was the COVID crisis. You say that's what we needed to do. But how do you get it back?
It will come. It will come. In due course. Yeah.
더 많은 돈을 찍어내고 금리를 낮추고 심지어는 은행과 기업들을 구제합니다. 즉, 중앙은행은 문제를 해결하는 게 아니라 문제를 더 키우는 시스템입니다. 그들은 스스로를 금융시장의 안전망이라고 포장하지만
Otherwise, the economy would have collapsed.
실상은 리스크를 사회화하고 책임을 국민들에게 떠넘기는 구조를 만들어버렸습니다. 결과적으로 중앙은행이 존재하는 한 대형 은행들과 금융기관들은 실패할 걱정 없이 무분별한 대출과 투자를 감행할 것이고 그 피해는 계속해서 국민들에게 돌아가게 됩니다. 이런 상황에서 중앙은행이 자신들을 구원자라고 부르는 건
It will come. It will come. In due course. Yeah.
How?
In due course, it will come.
How? Yeah? But do you sleep at night <laughs> when you see this?
No, because I will Of course I have to sleep at night. And I have to worry every morning. Yeah.
Yeah.
불을 지르고 난 후에 스스로 소방관이라고 주장하는 것과 다를 바가 없습니다.
여전히 많은 사람들이 아마 이 영상을 보고 이런 댓글을 남기겠죠. 그래도 중앙은행이 있어야 망하는 은행들을 구제할 수 있는 거 아니냐. 이에 대해서는 어떻게 답하실 건가요?
그렇죠. 많은 분들이 그래도 중앙은행이 없으면 망하는 은행들이 생길 텐데 그러면 금융 시스템이 붕괴하는 거 아니냐라고 걱정할 겁니다.
Otherwise, the economy would have collapsed and it would have been even accelerated by a financial crisis.
하지만 이 질문에는 중요한 전제가 빠져 있습니다. 대체 왜 은행이 그렇게 쉽게 망할 위험에 처하는 걸까요? 은행이 고객들의 예금을 충분히 보유하고 있었다면 혹은 신중하게 대출을 운영했다면 굳이 중앙은행이 나서서 구제해줄 필요가 없었겠죠. 은행들이 그렇게 위험한 대출을 남발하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중앙은행이 최종 대부자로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즉, 은행들은 아무리 무리한 대출을 해도 망할 걱정 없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위기가 닥치면 중앙은행이 돈을 찍어서 구제해 줄 테니까요. 이런 상황에서는 은행들이 보수적인 운영을 할 이유가 없습니다. 리스크는 사회화하고 이익은 사유화한다라는 논리가 성립하니까요. 그 결과 은행들은 대출을 남발하고 거품이 형성되고 결국 위기가 터지면 구제금융이라는 이름으로 또다시 세금으로 막아야 하는 상황이 반복됩니다. 오히려 중앙은행이 없었다면 은행들은 우리를 구제해줄 최종 대부자가 없다는 걸 알기 때문에 훨씬 더 신중하게 운영했을 겁니다. 무리한 대출도 자제하고 지급준비금도 충분히 확보하면서 시장에서 신뢰를 얻기 위해 노력해야 했겠죠. 결국 중앙은행이 있다는 것 자체가 은행들의 도덕적 해이를 부추기고 금융위기를 더 자주, 더 크게 만드는 원인이라는 게 핵심입니다. 중앙은행이 금융 시스템을 보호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금융 시스템을 불안정하게 만들고 있는 셈이죠.
다음으로 여쭤볼 거는 중앙은행이 돈을 찍어내면서 초래하게 되는 두 가지 중요한 결과 이런 부분인데요.
It will come.
첫 번째는
It will come. In due course. Yeah.